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 시대에 교회에 들어온 그러한 비성경적이고 타락한 정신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단은, 그러니까 마귀는 이 세상의 다양한 이 생각, 정신, 그러한 지식을 이 교회 속으로 깊이 깊이 끌어들입니다. 교회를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 세상의 다양한 이 정신들로 오염시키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 교회가 진리의 요새가 되지 못하게 이 마귀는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이제 세속적 정신입니다. 그러니까 존재하는 모든 것은 오직 이 세상뿐이라는 것. 그렇게 이제 영적인 세계, 천국, 지옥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 이런 영적인 것들을 이 교회가 배제하면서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신은 이 교회 속으로도 깊이 스며들었죠. 그러니까 우리 시대 자체가 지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가치를 가장 우선시하고 영적인 그런 실체와 가치에 대해서 전혀 무지하고 또 무관심하게 되었고, 이 교회도 이 세상의 칭찬과 상급에 엄청난 탐욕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상대주의적 정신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절대적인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라는 것도 이전과는 다른 개념이 되어 어떤 유일한 진리, 절대적 진리, 하나의 진리는 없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신에 이제 물들면 이 종교 다원주의와 포용주의가 받아들이게 돼요. 우리 한국교회가 WCC에 깊이 빠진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주의에 빠진 이 시대의 사람들은 당신은 당신이고 나는 나다. 당신의 진리와 내 진리는 서로 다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이제 가장 많이 들어본 건데 인본주의, 보통 휴머니즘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은 오직 인간을 위해, 인간의 필요성에 맞추어서 사람이 결국은 모든 것의 최종 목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이 정신에 물들어서 오늘날 설교나 예배나 찬송이나 이 교회 건축 등을 보면은 사람을 숭배하는 교회가 되어버렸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대부분의 이 교회들, 한국 교회들은 사람의 기준을 맞춘 그러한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기준을 이미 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교회가 된 겁니다. 네 번째는 이제 물질적인 정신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물질로 판단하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돈을 벌고 많이 가지고 많은 것이 일단 무조건 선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게 옳고 적은 건 틀리고, 많은 게 진리고 적은 건 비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가 어때요? 어떤 하나님의 궁극적 영적인 가치보단 이 세상적 물질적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 교회들도 어떤 이 세상의 그 거대한, 이 거대함에 이 많은 것에 깊이 이 교회가 그쪽으로 많이 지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 다섯 번째는 이제 실용주의. 이건 뭡니까? 가장 가치가 있는 것은 당장 지금 써먹을 수 있고 효과가 크고 즉시로 나타나는 것. 이게 좋다 이거죠, 무조건. 그러니까 교회도 프로그램과 또 사역을 철저하게 실용적인 기준으로 해서 뭐든지 다 실용적인 기준으로 해서 이 교회 성장주의 가장 인기 있는 주제고, 또 목회자들 자체가 이제 이런 실용주의에 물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깊이 있는 신학과 신앙, 그런 설교, 어떤 영적인 그러한 정신을 우선으로 하는 그런 것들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식 무용론, 그러니까 지적인 것을 포기해요. 그러니까 진리를 알고 힘써 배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과 열심보다는 그냥 느낌, 체험, 이게 표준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많이 체험한 사람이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로 받아들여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순절 은사주의나 영성주의, 신사도, 신비주의, 이게 한국교회 주류를 이루잖아요. 그래서 뭔가 많이 보고 체험하고 들었고 이런 사람들이 대단한 신앙인으로 축휘샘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뭐 신학교나 신학대학교, 이 교육 현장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깊이 스며들어서 무지하고 어리석고 어떤 체험이 그게 거룩하고 신령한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자, 일곱 번째는 오락주의 정신, 오락. 네, 세상은 지금 굉장히 오락, 쾌락, 재미를 추구하죠. 역시 교회도 재밌는 예배, 재밌는 설교, 재밌는 프로그램, 재밌는 어떤 뭔가, 그러니까 그런 오락성을 띠지 않으면 이 교회도 사람들이 별로 시큰둥하고 오지 않고, 사람들이 별로 이 교회는 재미가 없어, 뭔가 은혜가 없어, 뭔가 이 교회는 뭔가 활기찬 게 없어, 그렇게 지금 받아들여져요. 예. 이전에는 교회가 이 거룩하고 경건하고 영적인 엄숙함 뭐 이런 게 이제 가장 가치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교회는 뭐 차가운 교회, 영적 은혜가 없고 능력이 없는 교회, 교회가 완전히 뭐 이 세속의 파티장, 클럽, 교회가 춤과 노래로 또 사람들이 흥청망청하는 그런 곳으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자, 여덟 번째는 이제 에큐메니칼, 이제 교회 연합 정신이죠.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화합과 일치, 화해, 나눔, 평화, 이게 교회 최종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이 성경의 어떤 중요한 교리도 다 버려요. 십자가, 대속, 구원, 천국, 지옥, 형벌, 예지, 예정, 하나님의 구속, 그거 다 버리고 어떤 공통된 기반으로 종교 또 교회를 하나로 묶어버리는 것. 이건 사실 뭐 적그리스도의 교회죠. 적그리스도의 음녀의 교회죠. 자, 이렇게 이런 사상을 교회가 지금 받아들이고 있고, 지금 교회가 이런 일에 깊이 빠져 있어요. 많은 사실 목회자들과 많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이젠 더 이상 뭐 성경적 거룩, 경건, 진리, 교리, 체계, 이거는 전혀 관심이 아예 이런 것들은 이제 모릅니다. 그 자리에 이제 뭐 아까 지금 얘기했지만 영성운동, 또 신사도 운동. 그래서 굉장히 막 사람들이 표적과 이적, 은사주의, 치유, 방언, 예언, 경배와 찬양, CCM 이런 그 종교적 상품들이 가득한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이제 교회에서 부지런히 상품으로, 영적 상품으로 판매하죠. 인기 있는 상품으로 판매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성경을 버리고 대신 이러한 싸구려, 삼류, 모조품을 부지런히 사람들한테 팔아서 사람들의 영혼을 완전히 파괴하고 이 교회를 완전히 더럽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영적 싸구려가 잘 팔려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러한 영적 싸구려를 자신들의 행복과 만족과 위로를 얻기 위해서 부지런히 삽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의 설교 속에 죄, 회개, 심판, 거룩, 십자가의 본질적인 거, 그거 얘기하죠. 얘기 안 합니다. 왜 그런 거 하면은 이미 종교 서비스를 받기 위해 오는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아, 그런 상품은 싫어요. 아, 그건 더러운, 아, 그런 것은 우리 관심 없어. 그런 상품은 별로야. 예, 지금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니까 교회들도 신학이나 성경을 말하지 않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대에 이제 교회나 이제 교회를 다니는 많은 분들은 이 영적인 진리 자체를 그냥 상품으로 보는 거예요. 상품. 상품이에요. 그래서 자기들에게 좋은 상품, 싫은 상품, 이걸 이미 벌써 다 구분을 해요.
자, 무엇보다도 이제 두려운 사실은 우리 시대의 교회를 사도들의 시대의 교회에 비교할 때 사실 너무나 차이나고, 또 종교개혁자들, 또 18세기 정통복음주의 이런 교회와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진정한 거룩한 하나님의 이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아니라 다른 교회죠. 다른 교회. 다른 교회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들이 출석하고 있는 교회가 자신들의 영혼에 정말 참된 성경의 진리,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참된 교리와 신학을 주는지, 아니면 이제까지 말한 싸구려 삼류, 이 모조품 신앙을 아주 화려하게 포장을 잘해서 이것을 판매하고 이것을 저들이 자신들의 영혼을 위해서 구입하는지 정말 진지하게 돌아봐야 됩니다. 왜냐? 이것은 영원한 문제, 영원한 문제. 그리고 이것은 영적인 영혼에 관한 문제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목회자들과 우리 교회를 다니는 우리 신자들이 깊이 정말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런 문제입니다.